안녕하세요, 병아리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지하국대적 깨기를 해볼게요. 출발! 일단 처음 부분 스킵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야죠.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쭉!
질 수 없어요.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뭔가?
질 수 없어요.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순식간에 라바나도
거대한 나무까지.
좋았다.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됐다, 가자, 방망이.
됐어.
개꿀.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독침 한번 쳐주고. 자, 가자. 슉.
거대 힘.
쪽쪽쪽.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음. 쪽.
됐어.
아. 나 방망이 만들어야 되는데. 실수. 쪽. 쪽.
됐어.
됐다.
됐어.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오! 지하국대적 왔어요, 여러분들. 자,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방해하지 마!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 일단, 일단 가는 게 낫, 어? 에? 파란지? 그럼 일단 가본 데까지 가보자.
질 수 없어요. 질 수 없어요.
어, 역시. 해난기까지. 자, 빠이빠이. 그럼 안녕, 빠이빠이.